안녕하세요. 파이코인으로 스마트머니까지 파이나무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행복한 하루 잘 시작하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지금 많은 분들이 OKEX 거래소 가입을 이미 하신 분도 계시지만 사용 방법에 대해 정확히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속 계셔서 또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가입 방법부터 꿀팁까지 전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파이네트워크 영상을 꾸준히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 거래소 가입 설명부터 빠르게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편하시도록요, 영상 하단에 거래소 가입 링크 달아놨으니까요. 아직 안 하신 분들 영상 보시면서 바로 클릭해서 잘 따라오시면 쉽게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거래소 가입은 거래소 우측 상단에 Sign up을 클릭하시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국가를 설정하는데 여기서 코리아 검색하시면 바로 나오고요. 그 다음 단계가 사용할 이메일을 보내라는 문자가 옵니다. 이메일 인증을 마치고 나면 그 다음에 핸드폰 인증을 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 너무 쉽죠. 여러분들 뭐 가입하실 때 다 해보신 순서니까요. 그래서 핸드폰 인증을 하고 나면 비밀번호 생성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영어 대문자를 한 글자 이상 섞어라, 숫자랑 특수문자도 함께 넣어서 만들어라, 이런 부분들이 각 조건이 충족되는지 하단에 바로바로 나오니까요. 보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순서대로 잘 따라가면 아이디가 생성이 완료가 돼요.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어렵지 않다라는 걸 계속 인식하고 한 단계씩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바로 로그인을 한 이후에 신원 인증을 해야 됩니다. 로그인 하시면 페이지 상단에요. 지금 보시면 저는 이제 이렇게 verified라고 되어 있죠. 근데 여러분은요, 신원 인증하기 전에는 이 마크가 초록불이 아니고 unverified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인증이 아직 안 됐다는 건데 정말 간단합니다. Verify your identity라는 장면이 나올 겁니다. 이 unverified를 클릭하시면 여러분 화면에 Verify your identity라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너의 신원을 증명해라 뭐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verify를 클릭하면 신분증 종류를 선택하라고 해요. 여기서 편하게 운전면허증, 신분증, 여권 중에 여러분이 고르셔서 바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파이코인 KYC 인증이랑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다만 이 OKEX 거래소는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인증까지 거의 뭐 한 10분 안 걸린 것 같거든요. 신분증 촬영하실 때 앞뒤로 좀 너무 직사광선이지 않은 곳에서 하시는 게 좋고요. 촬영을 하실 때 그냥 뒤로 갔다가 카메라 얼굴로 가까이 대면 알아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신원 인증이 완료가 되고 나면 지금 거주하고 계신 뭐 주소 입력하는 그런 칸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영어로 입력을 해야 된다 하니까 또 헷갈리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럼 네이버에 지금 살고 계신 주소 치고 제가 아무거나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제가 트리마제 영어 주소라고 쳤을 때 이렇게 영어 주소가 알아서 다 나오게 되거든요. 그럼 이거 이제 복사해서 그냥 바로 기입하시면 됩니다. 이거 굉장히 꿀팁이죠. 그냥 네이버에 내가 사는 주소 치고 뒤에 영어 주소 치면 알아서 이렇게 네이버에서 친절하게 번역을 해줘요. 그래서 이거 기입까지 하면 KYC, 즉 신원인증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파이 어플에서 내가 migration을 맞춰놓은 물량을 OKX로 하는데 OKX에서 파이코인 주소 찾는 법 모르겠다, 이 질문도 많았거든요. 한 개도 안 어렵습니다. 일단 거래소 접속하면요, 우측 상단에 내 자산 칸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deposit을 클릭하시면 이 deposit이 이제 입금이란 뜻인데 이 OKX의 내 계좌로 deposit, 입금을 하겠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우린 파이를 입금해야 되죠? 그럼 여기 파이를 검색하시면 나의 OKX 파이 입금 주소가 생성이 됩니다. 제가 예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테더 이벤트 할 때 테더 입금 주소 똑같은 개념이에요. 이건 파이 입금 주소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 파이 입금 주소를 카피, 복사를 하신 다음에 파이 어플 내에 파이 입금 주소 입력해 주시면 바로 OKX로 전송이 됩니다. 정말 쉽죠? 이제 조심스러우신 분들은요, 먼저 1파이 정도 보내보시고 잘 도착하면 전부 전송하시면 되겠고요. 내가 OKX에서 지금 파이코인 혹시 팔았다 하시면 OKX 거래소에서 업비트로 보내야 어쨌든 현금화를 시킬 수 있잖아요. 똑같은 맥락입니다. 지금 OKX에 이제 잘 입금이 됐어. 그리고 팔았어. 그러면 이제 USDT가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USDT를 똑같이 이제는 에셋에서 deposit, 입금이 아니라 withdraw, 출금을 클릭하신 다음에 OKX의 거래소에 있는 내 파이코인을 판 USDT, 즉 테더를 출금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클릭해서 분명히 이제 파이코인을 팔았으니까 화폐코인인 USDT일 겁니다. 그럼 테더를 클릭하시고 이 네트워크에서 보통 트론을 사용합니다. 트론 네트워크를 클릭하고 어드레스, 이 주소에 여러분의 업비트 테더 입금 주소를 여기다 입력하시면 업비트로 이동이 되는 거예요. 이 개념이 지금 이해가 되시나요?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정말 간단해요. 파이 어플에서 OKX 파이 입금 주소, 이게 이제 파이 deposit 주소죠. 그러면 파이 어플에서 OKX로 파이가 이동, 그리고 파이를 팔았어. 그러면 이제 OKX에서 출금을 클릭, 업비트 입금 주소를 기입하면 여기서 이제 USDT겠죠. Deposit. 그러면 업비트로 USDT가 이동. 이 개념이에요. 정말 간단합니다. 이 두 과정만 거치면요, 업비트로 이동이 되고 업비트에서 여러분이 파이코인을 파셨던 그 USDT가 현금화가 되는 겁니다. 이해만 하시면 정말 간단하니까요. 혹시나 어려우신 부분 있으시면 가입하신 다음에 진행하시면서 댓글을 남겨놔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파이코인을 지금 거래소로 옮기면서 아마 가격 상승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도 이 OKX 거래소는 쭉 사용을 해야 하는 곳이거든요. OKX 거래소를 좀 살펴보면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국내 거래소랑 가장 크게 다른 점이 뭐냐면, 물론 상장되어 있는 프로젝트의 다양성도 더 다양하지만 국내는 업비트나 이런 데는 현물 거래, 즉 상승에만 투자를 할 수가 있죠. 이게 아무래도 특히 이제 최근처럼 이런 하락장일 때 괜히 샀다가 떨어져서 물리게 되고 그러다 보니 뭐 마이너스 30% 40% 우습게 손실을 보는데 아마 지금도 코인으로 멋모르고 업비트에서 샀다가 손해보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요, 여기 트레이드를 보시면 이 스팟, 이게 현물이란 뜻이거든요. 물론 OKX도 현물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퓨처스, 선물의 개념으로 마진 투자가 가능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에 롱과 숏이 있죠. 하락에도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롱 버튼과 숏 버튼이 상승과 하락에 대한 투자 선택칸입니다. 내가 롱을 진입하면 이 종목이 지금 상승한다는 거에 투자를 하는 거고요. 만약에 숏을 클릭해서 진입을 했다. 이 숏을 클릭해서 진입을 하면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고 아, 이 종목이 이제 떨어질 것 같은데 할 때 하락을 보는 관점일 때 하락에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즉 업비트에서는 내가 종목이 하락했을 때 할 수 있는 선택은 물 타는 것밖에 없잖아요. 내가 마이너스 30%야. 근데 내가 여기서 내가 1,000만 원 사서 마이너스 30%였는데 여기서 1,000만 원 또 사면 마이너스 15%가 되겠죠, 당연히. 그런데 OKX 선물 거래는 내가 떨어지는 것에 만약에 숏을 진입했다 그러면 떨어진 만큼 수익이 나요. 그러니까 하락에 우리가 투자를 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사실 저는 이제 시장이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고 지금 하락을 보는 관점일 때 좀 수익을 더 많이 본 스타일이라 최근에도 지금 여긴 다른 거래소인데 지금 보시면 뭐 비트코인이나 도지코인 숏이거든요. 화면에 여기 숏이라고 보이시죠? 하락에 투자를 해서 지금 좀 수익을 내고 있는데 뭐 아직 팔지를 않아서 더 떨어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이게 지금 바로 끝은 아니겠지만 아무튼 생각보다 이 숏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수익을 내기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아무래도 상승에만 투자를 할 수 있었던 것보다 상승과 하락 두 방향에 모두 투자할 수 있다는 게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창과 방패를 같이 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요, 업비트만 사용하시다가 손해보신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어차피 이제 파이코인 때문에 OKX 거래소를 우리가 알게 됐기 때문에 OKX가 업비트보다 훨씬 더 큰 거래소입니다. 세계 3위 거래소죠. 훨씬 돈도 많고 신뢰도가 높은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 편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화면 보시면 3.00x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게 선물의 개념, 즉 먼저 선자의 물건 물자, 마진 거래는 내가 가진 돈보다 더 많은 돈을 투자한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지금 3배로 되어 있지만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걸 10배로 이렇게 바꿔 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나는 100불만 투자했지만 1000불을 투자한 것으로 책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1%가 떨어졌다. 그러면 내가 10배로 설정을 해서 숏을 진입했다. 그러면은 10%만큼 수익을 보는 겁니다. 왜? 10배니까. 반대로 나는 떨어진다는 것에 투자를 하긴 했지만 비트코인이 1%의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면 저는 10%의 손실이 생기는 거겠죠. 이게 레버리지라고 하는 이 배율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 high risk high return이 될 수도 있지만 low risk high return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 레버리지에 대한 팁도 계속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면서 가르쳐 드릴게요. 이 배율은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잖아요. 그럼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고 부의 추월 차선에 좀 더 빠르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비트코인 20배로 활용을 하고 있고 60%, 100% 이런 수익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여기 20x 숏이라고 보이시죠? 저는 여러분께 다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립니다. 제가 비트코인을 몇 달째 들고 있어서 60% 수익 중인 게 아니라는 설명을 드린 거예요. 20배로 해놨기 때문에 3%만 떨어져도 저는 60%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선물 매매 기능 한 번씩 활용해 보시면서 파이코인을 기점으로 코인 투자 조금씩 배워보시면 재테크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영역이고요. 좀 센스 있고 내가 머리가 좀 남들보다는 그래도 잘 돌아가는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남들보다 훨씬 더 빨리 수익이 잘 나오시게 될 겁니다. 이제 파이코인 가격이 좀 봐야 되는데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바로 올라오지는 않았죠. 그런데 충분히 상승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런 차트 그림이요. 상장하고 직후에 이런 그림이 나오잖아요. 그럼 충분히 이 갭을 채우고 그 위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속 차트 보면서 파이코인도 최적의 매도 시점도 여러분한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아직 아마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꾸준히 다뤄드릴 거니까요. 일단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OKX 거래소 가입하시고 기능들 한번 살펴보시고 손에 좀 익숙하게 익혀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번 연도에 정말 큰 돈 벌어야 되는 그런 연도죠. 25년도 한번 부자 모두 같이 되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많은 시청과 관심 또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겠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 파이코인으로 스마트머니까지 파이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